안녕하세요 여러분, 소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버추얼 아바타를 만들어 볼 건데 이미 옷까지 다 입혔어요. 근데 지금 좀 평범한 느낌에다가 예쁘긴 한데 머리 스타일이 너무 흔한 느낌이랄까? 눈 텍스처는 새로 넣었는데 내가 넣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고 새로 넣으면 되긴 하거든요. 보시면 페이스에 지금 카메라 각도가 조금 이상하죠? 그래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 지금 대충 약간 야매로 잠깐 해놓은 느낌이라 나중에 제대로 고정할 거예요. 그리고 텍스처는 추가가 됐는데 제 지금 눈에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이런 눈도 잘 어울리죠? 아까 했던 눈 이런 눈이고 또 이렇게 개성 있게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 텍스처 넣어줬는데 헤어스타일 변경 유무는 아직 모르고 가슴에 여기 지금 명함도 넣어줬고요. 팔찌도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근데 이제 외투도 좀 입히고 배 피어싱도 해줬거든요. 다리 장식이랑 이것저것 같이 넣어서 좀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려고 해요. 미리 잠깐 좀 만들어놨는데 오늘 아바타를 좀 되게 이쁘게 꾸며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고정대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손으로 들고 설명을 좀 할게요. 일단 외투를 입혔어요. 그러면 이제 다리도 입혀야겠죠? 양말이라든지 이렇게 양말도 있고 아니면은 장식도 있겠고 다리 장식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요거 좀 마음에 드네요. 너무 다 핑크핑크하긴 한데 많이 러블리하죠? 그리고 이제 머리도 갖고 와야 되거든요. 이런 식도 있고 이런 식도 있고 이런 식도 있고 이런 식도 있는데 기존에 있던 머리가 제일 예쁜 것 같죠? 아무래도 달빛 천사 머리는 당연히 안 예쁠 거고 이 캐릭터랑 안 맞으니까. 이 머리카락이었죠? 평범한 머리카락이긴 해 사실 이게. 그쵸? 근데 제가 이거 저장을 해놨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이번 파일에 저장을 해놔야 되는데 잠시만요. 직접 만든 그 아바타의 의상이나 아니면은 머리카락이나 이런 건 저장을 다 해놓고 있어요, 제가. 해놨는지 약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좀 볼게요. 머리 스타일, 앞머리 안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할까요? 귀찮으니까. 귀찮다. 나중에 하자. 그러면은 그냥 확인만 좀 해봤고요. 머리 장식도 있을 거고 천사링 안 어울려. 세일러 모자 안 어울려. 장미꽃, 귀 여러 개 있는데 머리 장식은 좀 어울리겠죠? 이거 어울리겠다. 분홍색 하트에다가 머리 장식에 사이드 이런 꽁지머리는 안 어울리겠죠? 뼈다귀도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커스텀에서 이거저거 붙이고 하면은 좀 예쁘지 않을까? 직접 만든 머리도 있고. 만두머리 좀 귀여운 것 같은데 너무 큰가? 지금 도넛 머리가. 작은 것도 있고. 이거는 나나, 무능한 나나 만들었다. 이거는 그건데 초텐짱 머리. 귀걸이도 있고. 너무 과하죠? 그 장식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옆머리는 굳이 안 해도 되려나요? 아까 그 포니테일 이것도 얘네 만들어 놓은 건데. 이 양갈래 머리 아까 귀여웠나? 이렇게 좀 큰 머리로도 해볼까? 이렇게 큰 머리를 안 해봤거든요. 한 번도. 맨날 조그만한 머리로도 해보고 여러 개 다 해보죠 뭐. 귀찮더라도 하나하나 좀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브릿지 넣는 거를 못 고쳤어. <laughs> 아니 솔직히 여러분 보세요. 다 칠한 거 뭔가 밋밋하지 않아요? 아, 귀엽긴 한데 이게 더 이쁘지 않아? 아닌가? 내 취향이 이상한 건가? 브릿지 독특해서 좋거든요 저는. 이것도 귀엽긴 한데 아, 애매하네. 뭐하지? 근데 무난하게 이걸로 갈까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고민되는데. 여기 옆에 잔머리는 이 색깔 남겨두는 게 괜찮은 것 같고요. 어차피 이 색깔 비슷하니까 좀 진한 색이니까 포인트 주려고. 근데 앞에 앞머리 브릿지를 넣을까 말까. 아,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이게 더 이쁘고 넣지 말자 그냥. 네, 잔머리만 놔두고. 네, 결심했어. 좋은 생각했어. 맨날 브릿지를 포기를 못했어가지고 요걸로 타협 적당히 할게요. 이쪽으로다가. 이네 보시면은 머리가 지금 변경을 했는데 이렇게 머리 이렇게 띄어져 있어요. 머리 끈하고 머리 장식하고 머리하고. 그래서 이렇게 수정해서 붙여줬습니다. 좀 자연스럽게 안에 넣어줄 거 넣어주고 나올 때 나오고. 바지 색깔도 너무 진했어갖고 안 맞아서 얼굴향이래. 얼굴색에 맞추려고 좀 밝게 만들었고요. 명암 넣고 신발은 그냥 기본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뭐 딱히 신경이 없기도 했었지만은 기본으로 갔고요. 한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아바타를 많이 꾸몄다. 네일 말고 귀걸이도 이렇게 해줬고요. 네일도 해주려 했는데 바디 때문에 가려져갖고 안 되더라고요. 뭐 가슴 사이즈나 뭐 아니면은 바디 사이즈나 이런 것도 조절을 좀 해야겠죠 이제. 그리고 얼굴형 건들면 마무리 될 것 같아요. 고민 끝에 완성했고요. 얼굴형은 지금 보니까 딱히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서 이미 이쁘게 각이 잡혀가지고 얼굴형은 안 건드렸어요. 일단은 제가 외부선이랑 이런 걸 많이 했었거든요. 원래는 선이 없이 하다가 선 있는 게 이쁜 느낌에 선을 넣었다가 남자친구는 선 있는 게 나을 것 같다 해서 선을 넣었다가 또 입체적으로 이제 인기 많은 아바타들 보면 다 선이 없더라고요. 저도 이제 웬만하면은 선이 이씨 하는데 아, 오늘은 선 없이 가보자 해서 선 없이 갔거든요. 근데 이 캐릭터는 선이 없는 아바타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없는 아바타라고 말하기가 좀 이상한데 선이 없는 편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아바타는 제가 만들었지만. 그리고 눈썹 색깔 제가 잘못해서 잘못 바꿨는데 컨트롤 Z 눌러가지고 색깔이 바뀌었거든요. 검정으로. 다시 바꿔줄게요. 저장 전에. 색깔 맞추려면 눈 색깔이랑 맞추는 게 제일 좋아요. 아니면 머리색이랑. 머리색은 너무 연하고. 그래서 이렇게 키워줘서 늘리고 줄이고 하면서 적당히 맞춰주면 돼요. 괜찮죠? 대충? 대략적으로 이쁘죠? 아님 말고. 너무 연해도 잘 안 보이고 너무 진해도 좀 별론 것 같은 느낌이라서. 뭔가 사람 얕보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얼굴 표정이. <laughs> 그쵸? 애매한데요? 그리고 코도 지금 애매하게 얇게 그려갖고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여요. 가까이서 보면 보여요. 아, 잘못 눌렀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바타 만드는 거는 마무리했고, 여기 눈 밑에 하이라이트 같은 거 약간 하이라이트라기보다는 화장같이 이렇게 펄 은은하게 넣었죠? 이것도 되게 이쁘게 잘 넣었어요. 뒷머리 안에 여기 두피도 색깔 넣어줬고 마무리 진짜 마무리할게요. 포즈 좀 잡아줘봐. 제가 만든 아바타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좀 더 고퀄리티가 됐나요? 아니면 또 아직도 그대로려나? 실력이 많이 늘었다고 칭찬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셔가지고 이번엔 좀 각을 잡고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저는 그래도 나름 마음에 들거든요. 입술 선을 넣으니까 확실히 이뻐요, 입술이랑. 여러 가지 건드렸더니 괜찮은 아바타가 나온 것 같아요, 머리 길게. 이거는 제가 버추얼 작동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원래 이게 그렇게까지 안 하거든요. 제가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버추얼 작동하는 걸 초반에 보여줬다가 이제 요즘에 많이 안 보여준단 말이에요. 귀찮아져가지고. 근데 이번에 영상이 끊겼는데 근데 이번에는 작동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바탕화면에 저장할게요. 세이브도 해줘야지. 깜빡하고 안 할 뻔했어요. 이렇게. 세이브 안 하면 진짜 큰일 나요. 얼마나 고생하는데, 그쵸? 화면이 흔들흔들. 브이스페이스라는 아바타 불러오는 파일인데요. 제가 이걸 잘 안 써요. 원래는 브이매짐으로 많이 쓰는데 근데 이게 훨씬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소금 제가 만든 거 보이시죠? 전에 제가 이거 직접 만든 아바타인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작동하거든요. 보시면은 좀 자연스럽죠? 프레임이 부드럽고.
카메라에 잘 잡혀야 되는데 입 벌리고 이런 거가 다 구현이 돼요. 그리고 이제 손 트래킹도 구매하면 돈 주고 사면 쓸 수 있거든요. 브이스페이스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릴 때 쓰는 거고, 대신에 이거는 이제 이걸 누르면은 배경이 없어지는데 OBS 화면에 켜야지 좀 투명하게 보이는 거고, 이 상태로 보면 별로 안 예쁘기 때문에 제가 잘 안 씁니다. 이거는 별로 잘 쓰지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조명도 할 수 있고 이것저것 쓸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뭐 쓰면 좋긴 하다. 제가 이제 만든 포트폴리오만 보면 선이 굵어가지고 호불호도 많이 갈리고 별로 안 예쁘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작동하는 거 보면은 좀 초텐장 닮지 않았나요? 그래도 그나마 머리 스타일 막 닮았나? <laughs> 니디걸 오버 뭐였더라? 이름도 기억이 안 나. 오버도즈? 거기 나오는 버추얼 아바타 지금 제가 재현을 해가지고 초텐장으로 만든 건데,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브이스페이스가 그만큼 좀 이쁘게 잘 나온다, 아바타가. 그래서 이걸로 보여드리려고요. 근데 제가 이걸 많이 안 써가지고 표정도 이렇게 잘 작동시킬 수 있는데 컨트롤 시프트 1 이렇게 되잖아요. 1 이렇게 하면은 바뀌거든요. 이런 거는 직접 지정하면 된다. 대신에 아바타마다 주기적으로 이제 변경해서 바꿔야 되는 것 같거든요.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하면은 바뀌는 것 같아서 좀 귀찮긴 한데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라 제가 매직미러 쓰는 이유는 이거 한번 저장해 놓으면은 엄청 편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나갔다 오니까 이게 없네. 오랜만에 써서 그런가? 지웠다 깔아서 그런가? 모르겠어. 추가적인 기본 뭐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배경화면도 바꿔주고 싶은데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표정도 다양하죠? 이걸로 제 방송도 가능한데요. 직접 만든 아바타니까 방송도 당연히 가능하죠. 그쵸? 이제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판매는 절대 돈 받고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직접 쓰는 거는 가능하겠죠? 표정이 다양하게 바꿀 수 있고, 그다음에 갑자기 아바타 만들고 소개해주다가 <laughs> 갑자기 방송을 하게 되는 거 마냥 자연스러웠다. 뭔가. 근데 저는 이제 배경화면을 바꾸고 싶어요. 배경화면 웹캠이 있어야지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탕화면은 제가 까먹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원래 기억도 잘 안 나요. 도움말 보면 되겠죠? 도움말 있을 텐데. 도움말 없나? 도움말 있을 텐데. 이건가?
이거 아니고. 힝. 아, 여기 있다. 아, 다른 배경색 설정은 지원하지 않는데요. 이런, 어쩐지 색깔 바꿀 수가 없더라. 아쉽다. 암튼 잠깐만요. 아하. 요건 안 움직이는 게 낫대요. 밑에 파란 거 어차피 움직이지도 않아. 아무튼 아바타 불러올게요. 여기 추가해가지고 저장해놓은 거를 이렇게 불러오면 짜라잔! 제가 직접 만든 아바타입니다, 여러분. 이쁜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웃는 게 조금 자연스럽지 못하다. 표정 설정 안 했다 생각해보니까 표정 설정 안 했는데 놀라는 것도 좀 귀여운데? 표정 설정을 좀 할 걸 그랬어. 근데 뭐 자연스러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표정도. <laughs> 그래서 이건 이제 눈 깜빡도 되고, 아예 보세요도 되고, 윙크? 이건 안 되나? 윙크는 안 되나 본데? 볼빵빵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안 되네? 윙크는 안 되나? 될 텐데 윙크가 왜 안 될까? 아, 아무튼 브이스페이스라서 안 되는 걸 수도 있겠다. 그, 아, 버추얼 스튜디오에서는 아바타 그 표정 설정해 놓은 걸 불러오면은 되긴 하더라고요, 윙크가. 근데 이건 안 되나 봐. 내가 설정을 잘못한 건가? 아니면 표정 설정을 제대로 못했나? 아, 잠시만요. 표정을 없네. 이런. 아무튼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목이 조금 긴가요? 그냥 적당한 것 같아. 라라라라. 이렇게 이걸로 방송을 할 수 있는 버추얼 아바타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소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뿅! 인사해놓고 켜는데 <laughs> 방송 맨날 다시 키고 다시 키고 이러는데 표정을 그래도 안 하는 게 좀 마음에 걸리기도 했고요. 사진 어차피 찍으려면 표정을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표정을 기본도 꽤 이쁘게 아까 방송에 그 뭐지? 보이스 페이스였나? 거기서 본 것도 표정이 괜찮길래 살짝만 바꿔줬거든요. 그래서 웃는 표정, 지금 방금 바꿨는데 슬픈 표정, 이게 좀 내려갔고 눈썹도 너무 이렇게, 아니 눈썹은 그대로구나. 화났을 때 눈썹이 이렇게 너무 내려가 있어갖고 좀 올렸고요. 그 입술도 약간 줄였어. 너무 올라. 행복한 거, 그다음에 놀란 거. 별 차이 없죠, 아까랑? 아무튼 진짜 마칠게요. 귀여워. 포즈도 한번 잡아볼까? 포즈도.
발차기는 너무 야해서 안 돼요. 이런 옷 입고. 그냥 건전한 걸로. 이렇게. 아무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안녕. 뿅!